조이뉴스 이십사 류한준 기자 연패 탈출이 급한 롯데 자이언츠가 베테랑 투수 노경은 삼십사을 이 군으로 올렸다. 조원우 롯데 감독은 칠일 사직구장에서 열리는 엘지 트윈스와 주말 삼 연전 둘째 날 경기에 앞서 현장을 찾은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일 군 엔트리 조정에 대해 얘기했다. 노경은과 내야수 김동한 삼십이 당일 일 군에 합류했다. 두 선수를 대신해 투수 배장호 삼십일와 외야수 나경민 이십칠이 퓨처스 이 군 선수단으로 자리를 옮겼다. 조 감독은 배장호는 지난 시즌과 비교해 최근 직구 구속이 조금 떨어졌고 무엇보다 변화구 제구가 잘 안되고 있다며 컨디션을 좀 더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다. 배장호는 지난해 롯데 불펜에서 박진형이 십사 조정훈 삼십삼과 함께 핵심 전력으로 활약했다. 그는 칠십이 경기에 등판해 육십육 점 일 이닝을 던졌고 팔 승 일 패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삼십사를 기록했다. 올 시즌에도 기대가 컸지만 출발이 좋지 않다. 배장호는 시즌 개막 후 지금까지 여덟 경기에 나와 오 이닝을 소화했고 일 승 구원승 일 패를 기록했지만 평균 자책점은 팔 으로 높다. 조 감독은 배장호의 경우 컨디션을 회복하면 바로 일 군으로 올릴 것이라고 덧붙였다. 노경은에 대해서는 경험도 풍부하고 롱릴리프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며 이 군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은 투수라는 보고를 받았다고 설명했다. 노경은은 퓨처스리그에서 한 경기 선발 등판해 오 이닝을 던지며 오 피안타 일 볼넷 삼 탈삼진 이 실점을 기록했다. 한편 전날 육 일 같은 장소에서 열린 엘지와 경기에서 손목에 공을 맞은 신인 내야수 한동희 십구는 선발 라인업 포함이 불투명하다. 그는 삼 루수 겸 칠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고 칠 회 말 일 사 상황에서 타석에 나와 엘지 투수 신정락이 던진 공에 왼쪽 손목 부위를 맞았다. 한동희는 일 루 출루 후 대주자 문규영과 교체됐고 정밀검진을 위해 구장 근처에 있는 부산의료원으로 후송됐다. 한동희와 소속팀에게 다행스러운 결과가 나왔다. 롯데 구단 측은 씨티 촬영 결과 좌측 척골 중간 부위 단순 타박상이라고 상태를 알렸다. 조 감독은 경기에 못 나올 정도는 아니지만 선발 출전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다.